오늘 날씨가 춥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완전히 꽃샘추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많은 시민들이 광화문을 지금 메우고 계십니다. 예, 민주곰입니다. 민주곰. 민주주의를 상징하는 곰입니다. 예, 그래서 사진도 많이 찍고 그런다. 아이들 사진도 많이 찍고.
언제 탄핵되는 거야? 애기가 너무 이거 그거 아니 다 보내줘야겠다.
아, 바람이 많이 붑니다. 바람이 진짜 이럴 때 산불 나면 큰일 납니다. 제가 오전에 산행을 와갔는데요. 와, 막 눈이 내리더라고요. 눈이 막 한방눈이 내려가지고.
눈빛 사이로 들어오는 찬란한 빛의 움직임조차 하염없이 가다 보면 어느새 한동 손에 쥐어진 세상들 설레임들 그 누가 널 보았든 간에 숨길 수 없이 보내는지 빼곡히 들어찬 숨결조차 버거우면 활짝 듯이 보일 듯이 나를 보여줘. 또 다른 무지개가 널 밤일지.
바람이 많이 불고 쌀쌀하니까 이렇게 예, 아스팔트에 앉아 계신 분들보다는 이 경복궁 담벼락 그리고 예, 먹거리 나눔 하시는 곳에 예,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바람만 안 불면 예, 그렇게 추운 날은 아닌데 바람이 많이 부니까 아 진짜 춥습니다. 저도 예, 옷을 껴입었습니다. 예.
기다림 속에서도 활짝 웃을 수 있겠지. 아무렇지 않은 듯 흘려버린 시간들 공간들도 얘기할 수 있겠고 그래. 기다림이란 설레임이야. 말없이 보내주고 기쁠 수 있다는 것. 바보 같으니 바보 같으니 바보 같으니 바보 같으니 바보 같으니.
반갑습니다. 강호동입니다. 지난주부터 실은 그래요. 지난주부터 파면 선고 기념 공연을 해달라고 섭외를 받았습니다.
아, 진짜 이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시민들이 예, 2주 전, 1주 전, 예, 그와 같은 지금 예, 규모로 모이고 있습니다.
<laughs> 실은. 그래서 저희 밴드 멤버들이랑 다 시간 맞춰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밤이면 밤마다 낮이면 낮마다 핸드폰을 쳐다보면서 결국은 저 지난주도 지났고 이번 주도 이렇게 지나게 됐는데 제가 제주에 살다 보니까 주최 측에 어떻게 해요?
속속 모여들고 있습니다.
이번 주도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런데 광장에 오늘도 모여 계신다고들 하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고민하는 끝에 밴드는 다 못 모이고 오늘 피아니스트 민경희 씨와 이렇게 함께하게 됐습니다.